2020 2학기 중간고사 청담고 9번 문제입니다. 표는 어떤 물질 A부터 C를 이용해서 실험한 결과이다. 물질 A부터 C를 옳게 짝지은 것은 그랬네. 자, 차근차근 일단 전기는 다 잘 통하네요. 그다음에 BTB 나왔고 페놀프탈레인. 자, 요거 쉽지, 그죠? 지시약. 지시약. 용액의 액성을 확인하는 약품. 됐죠? 자, BTB는 노초파야. 기억나니? 노초파. 그죠? 노란 색깔 둘 다 뭐니? 산성. 됐죠? 노초파. 그죠? 파란 색깔 염기성. 그지? 됐죠? 한 번 더 확인. 페놀프탈레인 무무빨. 그죠? 무무빨. 맞네. 문제 없죠. 그죠? 무무 둘 다 산. 그죠? 요것만 갖다가는 이제 둘 다 무니까 산, 중성 구분 안 되는 거죠. 그죠? 똑같으니까. 근데 위에 걸로 구분됐잖아. 그죠? 될까? 됐죠? 그래서 BTB는 노란색이 산이니까. 그죠? 만약에 중성이었으면 초록색 나왔겠죠. 그죠? 둘 다 산인 거지. 그러니까. 여기는 중성일 수도 있고 산일 수도 있지만. 됐어? 결론은 산산염기 됐다. 그죠? 끝난 거네? 체크합시다. 자, A가 염기야, 염기. 자, 물에 녹아서 OH- 나와야죠? 체크할까요? 일단 염산 안 되네. 요거 된다. 그죠? 식초 안 된다. 아세트산. 산이죠? OH 있다. 그죠? 수산화나트륨 염기 맞죠? 그죠? 된다. 염산 안 되죠. 그죠? 답 두 개 중에 하나인데. 자, B씨가 둘 다 산이야. 염산산이죠? 식초산이죠? 된다? 그죠? 베이킹소다 이거 염기죠. 염기. 염기입니다. 됐죠? 식초는 산이지만, 그죠? 틀렸지? 따라 몇 번 되겠니? 2번 되겠네. 그죠? 조금 더 추가할게요. 자, 우리 체크할 때 베이킹소다 한번 체크할게요. 베이킹소다. 자, 베이킹소다는요, NaHCO3라고 쓰는 거야. 탄산수소 나트륨. 됐죠? 요거 이제 빵 만들 때 쓰기도 하고요. 됐지? 그 다음에 우리 달고나 같은 거 해먹을 때 약간 부풀게 하는 거, 그죠? 또는 그런 부푸는 원리 활용해서 요즘은 이제 우리 음식물 찌꺼기 같은 거 개수대에 쌓이고 이러면 요거 이제 좀 보놓으면 거품 막 나가지고 잘 뚫려요. 그런 데도 활용을 해. 또는 뭐 과일 같은 거 닦을 때도 활용합니다. 됐죠? 거품 같은 거 활용해서, 그죠? 되겠죠? 자, 어쨌거나 2020 2학기 중간고사 청담고 9번 문제의 정답은 2번이 맞습니다.